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 IT를 잘 다녀왔습니다. 고아원 원장들 만나서 후원도 전하고, 그리고 특별히 주일에는 IT연합교회 담임 목사 이취임 예배에서 제가 설교하고 이취임식을 집례했습니다. 우리 교회 사역, 그 선교 사역을 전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탁 목사님이 원로 목사로 추대되셨거든요. IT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사실은 새삼 IT연합교회의 소중함을 좀 깨닫기도 했어요. 저희도 여러 차례 주일 예배에 참석을 하기도 했었고, 그동안에 또 주중에 새벽 예배 가면 늘 새벽 예배에 참석하고 기회가 될 때마다 제게 설교를 부탁하시곤 했던 교회인데, IT연합교회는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교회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칫 메마르기 쉬운 선교 현장이고, 특별히 많은 IT처럼 많은 위험과 도전이 상존하는 곳에서 우리말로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교회가 있다는 건 정말 그 선교사님들 그리고 몇 분 안 되는 기업인들에게도 은혜고 저희처럼 자주 방문하는 이들에게도 정말 샘물 같은 곳이기도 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녀오면서 IT 고아원 생각만큼 교회 생각도 하게 됐어요. 저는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모든 교회가 그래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에게나 샘물 같은 교회, 누구에게나 위로가 되는 교회, 그리고 누구나 환영받는 교회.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제가 가만히 소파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하는 TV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그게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었거든요. 지난 연말로 끝이 나서 몹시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프로를 근데 좋아하는 이유는 단지 하나예요. 진정성입니다. 살아보겠다는 그 절박함, 거기에 살려보겠다는 진정성이 있는 실제적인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을 전 늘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어려워진 식당 주인들이 골목식당을 또 백종원 대표를 만나고 싶어하고 기대하죠. 그래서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샘물 같은 역할이 되고 또 실제로 그 프로에 나와서 솔루션을 잘 따르면 말 그대로 대박이 나기도 하고 뭐 때로는 크게 성공하지 않아도 드디어 해볼 만한 일이 되는 흔치 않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볼 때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교회 생각을 했습니다. 자주 교회가 이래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찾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생이 다 망가진 것 같은 인생, 우리는 그런 사람을 사실은 외면하고 삽니다. 우리는 희망이 없는 사람을 외면하고 사실은 살아요. 홈리스를 외면하고 또 이렇게 세상에서 세상적으로 잘 나가던 사람이 물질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좀 망했다는 표현처럼 어렵게 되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끓다가 외면하고 맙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와 다른 사람, 평균적으로나 또는 객관적으로 볼 때 우리보다 많이 못하다고 여겨지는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누구나 그래요. 그러나 어려워서 망하게 된 식당을 찾아가는 골목 식당처럼 힘든 이들의 위로와 격려가 되는 골목교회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같이 힘을 내게 해주고 일으켜주고 일어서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골목교회가 좀 우리 교회가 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자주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루살렘에서 사역하시던 주님은 세례 요한과 사역이 자꾸 비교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을 포함한 유대인들이 눈여겨보기 시작을 합니다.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아마 주님은 그때쯤 아직은 그들과 부딪힐 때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를 피해서 북부 지역인 갈릴리로 돌아가시려고 했습니다. 근데 유대 땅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유대 지역이 있고요. 그 바로 위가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위가 갈릴리아 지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도를 길게 보면 3분의 1 가운데, 유대 전체 가운데 3분의 1 정도를 사마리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로 가려면 서쪽의 지중해 연안을 따라서 올라가든가 아니면 여리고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쭉 그 여리고 동편으로 쭉 올라가서 벳산이라는 곳에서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건너가든가 하는 것이 그 주로 주된 루트였어요. 그 마지막으로 사마리아를 관통하는 길이 있었는데 이게 지름길이죠, 사실은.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일. 그런데 어떤 유대인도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사마리아 땅에 발을 들이지 않고 멀리 돌아가는 것은 그 사람들을 상종할 수 없는 인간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이방인보다도 훨씬 못한, 정말 개와 다름없는 족속으로 취급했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을 앗수르가 침략했을 때 벌써 수백 년 전 이야기죠. 그들은 민족 말살 정책을 펼쳤거든요. 그러니까 다 그냥 우리 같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사마리아인들을 강제로 이방인들과 혼인을 시키면서 대부분이 혼혈이 되는 그런 아픔을 겪었어요.
살아남기 위해서 그들은 앗수르 사람들과 또는 그 인근의 사람들과 통혼했고, 그렇게 수백 년이 흐르면서 사마리아인은 혼혈이다, 잡종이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인들도 나름대로 토라를 읽고 인정하고 율법을 지키려고 하고 예배를 드릴 장소가 없으니까 나름대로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우고 제사를 드리고 살았지만 유대인들은 그들을 자기와는 전혀 다른, 그냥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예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그런 형편에 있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돌아가시면서 모든 이들이 담을 쳐놓은 듯 갈라놓은 사마리아에 발을 들여놓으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그렇게 모든 이들이 배제하던 땅으로 가셨어요. 이렇게 가신 것은 사실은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한 여인을 만나려고 찾아가신 거예요. 그것도 쨍쨍한 정오에, 여러분 수가성에서 야곱의 우물까지 대략 1.5마일 정도 거리가 된다 그래요. 그 여인이 그곳에 나올 시간에 맞춰서 주님은 급하게 약속이나 한 듯이 여인이 우물에 올 시간에 그 우물에 도착하셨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품은 뜻 안에 수가성 여인이 들어있었습니다. 햇볕 뜨거운 한낮에 우물가에 도착하자 제자들은 허기를 면하려고 먹거리를 사러 마을에 들어가고 주님 피곤해서 우물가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오지 않는 한낮을 택해서 우물을 뜨러 온 여인을 만나십니다. 물을 길러온 여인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물 좀 달라는 것이었어요. 근데 이 여자가 까칠해요. 유대인이 왜 사마리아 사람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부연 설명을 붙였습니다. 유대 사람과 사마리아인은 상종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상종한다는 말은 물건을 같이 나눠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우리 숟가락 같은 거 빌려주기도 하고 밥그릇 같은 거 나눠 쓰기도 하고 그렇게 좀 물건을 같이 나눠 쓰는데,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절대로 나눠 쓸 게 없는 사이인 거예요. 예수님은 정상적이지 않은 장소에서 정상적이라고 할 수 없는 여인을 만나서 당시 세상의 금기를 버리시고 여인에게 말을 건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자의 그 가시돋친 답변에 대답을 다시 하셔요. 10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인은 두 가지를 몰랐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선물을 몰랐고, 그리고 물을 달라고 한 유대인이 누구인지를 몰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가 흔히 이걸 구원이라고도 하고 성령이라고도 합니다. 두 가지는 통해요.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고 성령의 사람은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는 그 성령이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생수로 그려지기도 해요. 근데 여인은 예수님께 지지 않고 이야기합니다. 두레박도 없으면서 무슨 생수냐는 거예요. 야곱이 파서 후손에게 대대로 전해진다는 게 이 우물인데 당신이 야곱보다 훨씬 위대한 사람이냐고 다시 물어요. 예수님은 두레박으로 길어 올려 마시는 매번 매일 매순간 퍼 올려야 하는 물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솟는 생수를 설명하셔요. 그러나 여인은 매번 마시는 물이, 이 멀리까지 길러와야 하는 물이 어디서 샘솟듯 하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런 기대는 안 한다는 듯한 태도입니다. 어디서 물을 얻느냐? 당신이 야곱보다 위대하냐고 비난하는 질문에 예수님은 대답을 풀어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 14절 말씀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물이 될 것이다. 여러분, 어떤 물이든 한 번 마시고 영원히 안 마셔도 되는 물은 없습니다. 우리 맨날 그런 꿈 꾸거든요. 알약 하나만 먹으면 하루 종일 안 먹어도 되는 꿈, 뭐 이런 꿈 꿔요. 그러나 물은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늘 물과 가까이 지내야 돼요. 물은 곧 생명이고 늘 마셔야 하는 산소와 같은 것이었어요. 우리에게는 매번 늘 계속 마셔야 하는 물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물이라고 했어요. 한번 그 사람 안에 그 물이 솟아나면, 한번 그 사람이 그 물을 마시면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되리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7장 38절로 39절에서 37절로 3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명절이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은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여인은 하나님의 선물을 몰랐고 메시아를 몰랐어요. 여인은 구원을 알지 못하였거니와 듣기는 하였지만 결코 예상하지도 않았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인생이 정말 복잡하고 고단한 여인을 찾아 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선물 생수를 주시려고 해요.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그게 얼마나 작은 동네였겠어요. 여러분, 수가성 말이 성이지 1000명도 안 됐을 겁니다. 아마. 불과 몇백 명 사는 그 동네에 사람들의 눈초리를 피해서 물을 뜨러 다니던 여인이었어요. 자신의 삶이 부끄러워서 죽고 싶기도 했었을 것입니다. 모진 목숨을 부지하느라고 험한 세월을 살다 보니까 남편이 다섯이었고 심지어 지금은 아예 남편도 아닌 남자랑 살고 있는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한 여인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찾아가셨어요. 갈릴리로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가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을 구원하고 수가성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는, 담을 막아놓고 가면 안 되는 것으로 여겼던 사마리아에 가셨습니다. 누구도 상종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뜨거운 한낮에 수가성 우물가를 서성거리며 기다리셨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꺼려하는 땅, 우리가 만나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이지만 우리가 결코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요. 아휴, 그 인간을 내가 꼭 만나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 주변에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주님이 만나러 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당부하셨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마리아는 피하면 안 되는 땅이었어요. 사마리아를 넘어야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를 가면 안 되는 땅, 원수보다 더하게 여겼어요. 그리고 오늘날 교회는 수많은 금기를 만들어 놓고 복음이 전해져야 될 것과 복음을 들고 가지 말아야 할 것을 정해놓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예수를 믿는 것을 천당 가기 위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천국은 하늘나라는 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선물은 내게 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서 우리가 수도 없이 들었던 수가성 여인의 기사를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저 자신과 우리 모두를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는 물을 찾는다고 온 천지사방으로 뛰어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셔도 마셔도 사라지지 않는 갈증 때문에 정말 시원하게 해주는 물 한 컵을 찾아서 헤매지는 않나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 만드신 후에 사람이 살만한 환경을 다 만들어 두신 후에 하나님을 닮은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우주 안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람이 채워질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에요. 여러분, 돈은 아무리 많아도 모자랍니다. 인간의 욕망이 그래요. 명예는 아무리 높아져도 끝이 없습니다. 연예인들이 무대를 그리워하는 건 박수갈채 때문이라고 그러거든요. 사람은 아무리 칭찬을 드려도 만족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만족을 찾기 위해서 분주합니다. 채우고 또 채우려고 몸부림쳐요. 마시고 또 마셔도 갈증나는 사막의 운물처럼 인간의 삶은 계속 마시고 싶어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목마름을 다른 데서 찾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위해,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위해 여기저기 다른 데서 찾지 마시고 문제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주실 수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사마리아 여인보다 별로 다를 바 없어요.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공감하셔요.
그래서 심지어는 우리 새번역에서는 베데자다라고 번역했던 베데스다 연못의 38년 병자를 찾아가 물으셨어요. 그 주님이 오늘 우리를 찾아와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목마르냐고 분명히 물어보셔요. 우리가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못 듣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분주해서 마음이 바빠서 때로는 너무 게을러서 이런저런 핑곗거리가 많아서 우리는 여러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세요. 만나셔서 우리의 삶을 물어보시는 그분께 말씀드릴 수 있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목이 마릅니다. 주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그 위에 모든 것을 더하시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들어야 할 주님의 음성은 목마른 자는 다 내게로 오라는 음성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안에서 찾으면 되는데 밖을 헤맬 때가 너무나 많아요. 심지어는 우리 실제 생활도 그래요. 가족끼리 안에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데 밖을 헤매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밖에서 마시는 물은 아무리 마셔도 갈증을 다시 느껴요. 내 안에서 솟아나는 생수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찾으려고 여기저기 다니지 마세요. 다른 데서 찾지 말고 오늘 여러분을 찾아오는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만져주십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여러분 1년 1독을 하다가도 묵상을 하면서 심지어 세상이 돌아가는 모습 속에서도 오늘 우리를 찾아와 말씀하시는 주님을 분명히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을 만나서 우리의 모든 인간적 욕망이 내려지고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수가성 여인처럼 인간의 욕망 때문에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던 저희를 찾아오셔서 영원히 메마르지 않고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생수를 마시고 주의 사람으로 힘이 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씀 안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며 세상에서 목말라 헤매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